전화만 줘보세요. 깜짝 놀라요. 바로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그쵸.
밤 아홉 시에도 볼 수 있나요? 안 됩니다. <laughs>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여기도 긴급 속보입니다. 파주에 포룸 가격으로 넓은 복층을 갖고 갈 수 있는데 바람이 왜 이렇게 붑니까?
아, 너무
마이크에 바람소리 엄청 들어가겠습니다. 자, 테라스 크기만 일단 보세요.
그러게요. 네.
요 정도의 강화 펜스, 개방감까지 끝내준다.
끝내줍니다.
그리고 수도 나와 있습니다.
그쵸. 수도 나와 있고요.
자, 일단 들어오세요. 바람 소리 때문에 바깥에서 우리가 할 수가 없어.
자,
자, 우리 집 이 층의 구조입니다. 복층.
자, 여기가 이 층의 복층 구조입니다.
통복층이에요.
오, 완전 통이네요.
예, 통복층이 오히려 더 꾸밀 여지가 많다.
와, 그렇네요.
예, 이 수납 공간이요, 여기서부터요 쭉 끝까지 예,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와, 그렇게. 오, 완전 끝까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층에 보조 주방, 그리고 욕실, 예, 다 돼 있어요.
와, 그쵸. 화장실까지. 와.
자녀 혼자서 이거를 쓴다고 생각을 해봐요.
와, 완전 진짜로 저 같으면은 제가 자냐면 여기 살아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파이브 룸 복층이에요.
네. 아, 어떻게 보면?
이거를 방 하나로 잡아도, 어, 방을 하나로 잡아도 밑에 방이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파이브 룸 복층입니다.
아, 여기를 하나로 잡았을 때, 음, 그쵸. 네.
근데 가격이요?
네.
미친 특가.
미친 특가.
아, 이것도 떨이, 그냥 떨이라고 하겠습니다.
떨이 떨이.
예, 떨이 수준이에요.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가격이 궁금하시면 빨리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한 세대.
단 한 세대.
예, 요거예요. 자, 일 층 되게 궁금하죠?
궁금하죠.
각 방마다요, 붙박이장이 막 이래.
네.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예, 붙박이장이 막 이라고, 안방이 막 드레스룸 막 이만하고.
<laughs> 그러면은 수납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되겠네.
아, 여기는 제가 일 층 영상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왜 붙박이장을 놨을까?
네. 아, 방에다가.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엄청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 집인데요.
음. 어, 좋네요.
주방 아까 보셨죠?
네.
주방 보면 진짜 또 기겁합니다.
그쵸.
네. 그 정도로 된 집인데 파주의 포룸 가격이면 이 복층을 갖고 갈 수가 있다.
하, 이거 진짜 속보가 많네요.
진짜 속보, 완전 초떨이.
아, 맞아요. 초떨이.
네, 초떨이.
<laughs> 네.
네, 그 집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편백나무 스타일. 그러니까 향기가 틀려요, 올라오면.
그쵸. 향이 다, 아예 다르더라고요.
음, 계단부터 올라오는데 이렇게 편백나무 스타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운정역이 가깝습니다.
네.
그리 멀지 않아요.
네.
걸어 다니셔도 되고 마을버스 타셔도 오 분이면 왔다 갔다 하는 거리입니다.
그쵸.
그리고 운정 신도시 나가시면은 대형 마트부터 해서 초중고, 그리고 뭐 있죠? 뭐 다 있죠.
그쵸.
먹거리부터 해서 관공서부터 해서 다 있잖아요.
그쵸. 극, 극장, 은행 뭐 다 있죠.
네, 다 있으니까 인프라도 괜찮은 현장이다. 예, 그거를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쵸.
마지막 한 세대고요.
네.
일 층이 궁금하시죠? 예. 아니, 안 보여드릴 거예요, 인트로에서.
궁금하죠. 아, 인트로에서는?
자, 풀 영상 끝까지 좀 보시고 나서 빠르게 전화 주시면은요, 제가 금액하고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 한 세대니까 빨리 전화 주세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윤프로하고 일 층부터 천천히 보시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미친 할인이죠.
그쵸.
복층인데 웬만한 기준층 값이죠.
네. 어, 진짜요?
네.
그럼 진짜 미친 할인이 많네요.
진짜 미친 할인이에요.
와.
와, 나 진짜 머리가 아플라 그래요.
<laughs> 집에 못 가요.
집에를 못 가요. 네, 계속 뭐 하나 찍으면 여기 좀 촬영해달래요. 저기 좀 촬영해주세요.
그쵸. 맞아요.
그죠? 그 정도로 우리 집프로티비가 영상이 좋은가 봅니다.
아, 그럼요.
자, 전실입니다. 자, 골드 금박으로 이렇게 바닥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띄움 시공에 여기 절개 시공 되어 있죠.
네.
세 칸씩 신발장 충분합니다.
네.
자, 여기가 그거죠.
음, 두꺼비집.
음, 두꺼비죠. <laughs> 오래된 사람.
<laughs> 그죠?
자, 이제 중문도 이렇게 여닫이 방식으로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들어와 보십시오. 복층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기준층 가격의 복층.
네.
네.
어이구야.
일 층에는요, 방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어이구야. 오, 일 층에 방이 네 개예요?
방이 네 개예요. 일 층에 방이 네 개인데, 이제 방 하나에 계단이 지금 안 보이잖아요.
오. 네. 네. 네.
복층이잖아.
네네.
방 하나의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 계단이 방 공간을 침범하지 않습니다.
아. 아, 그래요?
일체 형식으로 돼 있어요, 거의.
아, 그럼 거기도 방으로 쓸 수 있다나?
그래서 방으로 충분히 쓸 수는 있다.
오, 좋네.
어차피 방이 지금 일 층에 네 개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층은요, 그냥 통복층이에요.
네. 통복층?
예. 그냥 그 풋살해도 돼, 족구해도 돼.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 가격이 파주 야당동의 포룸 가격이다.
<laughs> 네. 그런데 복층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죠. 포룸 가격으로 복층이 나온 거죠.
아, 말도 안 되네.
네. 아, 요즘 비유가 좋지 않아요?
아, 그래. 아름답습니다.
네.
<laughs> 그죠?
가격을 얘기를 못하니까 어떻게든 어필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복층을 부담 없이 사실 수 있는 가격.
아, 좋습니다. 음, 차, 자, 오늘 진짜 촬영하는 게 다 진짜 엑기스네요, 진짜로.
네. 아, 그러니까 엑기스들만 지금 계속 촬영해달라고 연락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딴 데 촬영하려고 그러면 여기 좀 해달라고, 여기 좀 먼저 해달라고.
그쵸. 그쵸.
바쁩니다, 제가 그래서.
그러면 구독자님들한테도 기회죠.
네, 뭐 파주에 또 윤프로 떴다 그러면은 그냥 소문이 그렇게 나갔고.
그쵸. 그쵸. 우리 실장님들 버선발로 나오시죠.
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기도 또 원래 다른 거 촬영하러 갈래다가 요것도 급하게 좀 촬영 좀 해달라고 해서, 네, 또 찍고 있습니다.
네. 그쵸.
근데 저는 딱 그래요.
맞습니다.
되게 확고한 사람입니다.
맞아요.
제가 딱 봤을 때 제 기준에 집이 별로면 안 찍어요. 그러니까 자녀 이런 거 찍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제가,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가격이랑 집 구조 이런 거 마음에 안 들면 안 찍습니다.
네네. 네. 그건 제가 제일 잘합니다.
예, 진짜요. 저 왔다가 그냥 가요, 진짜.
<laughs> 맞아요.
그죠?
네.
그런 거 몇 번 보셨죠? 근데 제가 찍는다는 거는요, 이거는 가격이 너무 싼 거야.
아, 몇 번 있었죠. <laughs> 그쵸.
그냥 내 기준에 보면.
그쵸. 가격 싸죠.
그냥 제 기준입니다. 개인적인 기준이니까.
그쵸.
근데 복층이 이 가격이다? 말 다 한 겁니다.
그쵸.
자, 중문 열고 들어왔죠?
네.
그러면은 요거 어차피 요, 요 방은 맨 나중에 갑시다. 어차피 이 층 가야 되니까.
아, 이, 여기가 이제 복층으로.
아, 네, 계단으로 돼 있는데 살짝만 보여줘요.
음, 살짝만.
또 궁-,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있는데 방 침범하는 공간이 없습니다.
어, 어, 그러네요.
방으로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요건 이따가 제가 이제 가볍게 올라가면서 설명드릴 거고요.
네.
이제 그러면 일 층에 삼 번 방. 네, 삼 번 방부터 가보시는데 안방 아닙니다.
그쵸.
일 층에 삼 번, 삼 번 방이 이래요?
붙박이장 있다고 안방 아닙니다. 네, 삼 번 방인데 이 대용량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메인 안방에 달려있는 거가 붙박이장인데.
그렇죠. 그래서 안방이라고 좀 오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윤프로 또 나한테 거짓말했네.
오. 오.
어? 안방에 화장실도 없고 그냥 붙박이장 딸랑 하나 해놓고 안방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쵸. <laughs> 맞아요.
아닙니다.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
엘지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자, 사이즈 볼게요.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십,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육십이에요.
어, 좋습니다.
네, 침대 책상 자녀방으로만 주시면 됩니다.
아, 그쵸.
안방 따로 있습니다, 진짜로.
<laughs> 그쵸.
붙박이장 이대로 쓰시면 돼요. 네. 근데요, 여기는 이 장을 왜 만들어줬나 싶을 정도로 굳이 이 층 공간을 일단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 막 편백나무 스타일에 깜짝 놀라실 건데 굳이 그냥 이거 뭐하러 넣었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그쵸. 음. 그죠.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쵸. 어떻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는데.
예, 그냥 넓게 오히려 붙박이장 빼버리고 침대 책상 놔줘도 되는데 그 굳이 붙박이장을 넣어줬다.
음. 음, 음.
아, 건축주님이 그래도 에이, 또 수납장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라는 그런 마인드겠죠.
<laughs> 아, 그럼요.
자, 가는 길에 이제 wainscoting 시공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고급져요.
메인 욕실 들어가 보시죠.
네. 메인 욕실.
자, 참고로요, 복층에도 화장실 딸려 있습니다.
네.
보조 주방하고.
오.
자, 샤워부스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어요.
오, 굉장히 크네요.
네, 진짜 넓어요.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그 붙박이장 크게 잘 들어가 있죠.
오. 네.
그 다음에 밑에 그 줄눈까지.
그렇죠.
왜 돼 있는지 아세요?
왜 돼 있죠?
계약됐다가 해약 났습니다. 네.
아, 그런, 그런 뜻이 있었군요.
네. 여기도 다 끝까지 다 wainscoting. 그 다음에 주방, 거실 통구조죠.
그쵸. 네.
근데 이쪽에 이제 우리 집 뭐, 뭐 몇 번째죠?
저, 여기가 이제 세 번째죠. 그러니까 이 번 방인 거죠.
이 번 방인 거. 이 번 방 그냥 순서대로 이 번 방으로 갈게요.
그쵸. 그렇죠. 순서상.
자, 이 번 방은 이렇게 이제 또 문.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취미 공간으로 쓰셔도 된다.
음, 그쵸.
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당연히 취미 공간이겠죠.
그쵸.
그러니까 순서상 제가 이 번 방이라고 한 건데 여기도 방으로 쓰신 데는 문제 없는 크기예요.
네. 어, 문제 없죠.
사이즈 보실까요? 가로가 이 미터 팔십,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칠십.
네. 어, 괜찮네요.
방으로 쓰는 데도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는 데는 문제 없는데 복층이 <laughs> 통이라서 그냥 여기는 취미 공간 쓰세요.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래도 됩니다.
예, 뭐 서재나 이제 뭐 자녀들 놀이방이나 놀이방 딱 주면 좋겠다. 어린 자녀들 있으면 놀이방 같은 거 요렇게 해서 여기도 방으로는 충분히 쓸 수가 있다.
딱 좋아요. 맞아요. 네.
어, 자꾸 헷갈리는데 이게 이 번 방이었죠?
이 번 방.
순서상. 순서, 예, 이제 안방.
네, 순서상 이 번 방. 안방.
예, 아까 우리 삼 번 방에 붙박이장이 있었잖아요.
네.
자, 이제 요게 우리 집 안방입니다.
저희 집 안방.
예, 딱 영상으로 보시면 또 요것만 보일 거 아니야.
그치.
예, 아, 또 작네.
어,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일단 사이즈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이십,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입니다. 요 크기만 삼 미터예요, 거의.
오. 그쵸.
삼십삼.
네.
엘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메인등 들어가 있죠. 자, 침대 하나만 딱 놓으세요.
네.
딴 거 아무것도 놓지 마세요.
침대만. 오.
진짜로 아무것도 놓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왜냐? 드레스룸이 이 별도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작은 게 아니에요.
오.
이 어마어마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야? 어, 굉장히 크네요.
우리 삼 번 방에 왕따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었죠. 그 다음에 요거 쓰시면 되죠.
그쵸. 그쵸.
근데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음, 필요 없다.
복층을 보시면은 왜 이게 필요가 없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laughs> 그치. 음, 맞, 맞아요.
진짜예요.
그쵸.
그 정도로 집을 되게 잘 지어놨습니다. 근데 가격이 어마무시하다. 진짜로요.
어마무시하다.
전화만 줘보세요. 깜짝 놀라요. 바로, 바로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그쵸.
밤 아홉 시에도 볼 수 있나요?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빨리 전화 주시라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자, 이제 여기 부부 욕실. 아유, 넓어, 넓어. 말 다 했어, 넓어.
오, 부부 욕실.
네. 여기도 여기 샤워 대용량.
그쵸. 충분히 되죠.
샤워하시고요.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요.
어, 크게 나와 있어요.
세면대 변기, 붙박이장 잘 나와 있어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안방 보셨죠?
네.
방 따로, 드레스룸 따로, 우리 욕실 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제 거실. 아, 주방.
주방이죠.
아, 네, 흥분했어요.
네.
<laughs> 자, 주방입니다.
<laughs>
야,
어, 좀 독특한 구조다.
독특하죠? 아, 근데 복층 주방이 이렇게 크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어, 네. 그렇죠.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정도 가격에 복층 주방이 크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네, 요거보다 높은 가격이면은 괜찮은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가격에 주방이 이렇게 크게 나올 수가 없어요.
와, 근데. 그쵸. 그러면 이해를 하는데. 네. 그러니까요.
왠지 아세요?
왜죠?
계단을 딴 데다 빼놨어요.
계단을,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주방 거실 공간을 침범을 안 했기 때문에 주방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겁니다.
방에다가. 그렇죠. 그쵸.
원목 스타일이에요. 아유, 넓어요. 그죠?
네, 이뻐요.
여기 충전기 다 와 있고요.
네.
템바보도 시공돼 있죠. 자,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됩니다. 여기 식탁이 따로 필요해요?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죠. 네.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전기밥솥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 광파오븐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요거 냉장고 드릴게요.
아, 옵션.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예, 삼 단 비스포크 냉장고 쓰시면 되고요. 사각 싱크볼이고, 자, 환기창 와이드.
어, 환기창 굉장히 커요.
예, 이 집이 지금 복층 하나 남았잖아요.
네.
기준층부터 되게 잘 지은 집이었어요.
그쵸, 맞아요.
예, 그래갖고 이거 딱 한 세대, 복층은.
하, 이것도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한 세대. 어, 진짜 없어요. 이거 빨리 오셔야 돼요.
맞습니다.
여기 삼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하츠코 후드 준비되어 있고 식탁등도 이쁘게 럭셔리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쵸. 네.
여기 보시면은요, 다 빽빽해요. 수납 공간이.
그러네요. 오.
그리고 상부장도 다 빽빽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쵸. 진짜 빽빽하다는 말이 맞아요.
예, 빽빽해요.
<laughs> 네.
이걸 뭐 널렁널렁 하다고는 할 수 없잖아요.
그쵸.
네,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주방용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주방 옆 다용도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수전 나와 있죠.
다용도실. 네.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그쵸.
뭐 기존에 따로따로 놓으셔도 되고, 요거는 다용도실도 알차게 쓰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 문제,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빨리 이 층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영상에.
네, 네. 자, 이제 우리 거실. 여기 엘지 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죠?
네.
자, 거실 폭부터 빨리 보시죠. 기준층은 다 거기서 그만해갖고 복층은 복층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층이.
그쵸.
그걸 빨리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laughs> 맞아요.
이게 몇 미터 같아요? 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삼 미터 오십인 줄 알았거든요.
네.
재봤는데 사 미터예요.
사 미터?
예, 상당히 긴 거예요, 지금.
어, 굉장히 크네요, 진짜로.
예, 이쪽에다가 이제 사 인용 소파 놓으시고 칠십오 인치 티비 딱 놓으시면 되고, 이렇게 포인트로 무드등 들어가 있고 메인등.
그쵸. 아, 무드등 나와 있네.
아, 이런 메인등 너무 좋아요.
그쵸. 이뻐. 어, 아름답다.
그죠?
<laughs>
이거 간접 조명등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가끔 간접 조명등하고 이렇게 메인등 조화가.
네. 그쵸.
이게 딱 보시면 주방부터 천장 한번 싸보세요.
어, 이쁘죠? 이렇게 간접 조명등으로 쏴주면서 메인등 이렇게 딱 이쁘게 들어가 있으면 집안이 되게 괜찮습니다.
오. 그렇죠. 음.
자, 빨리빨리 갑시다.
네.
예, 여기 뭐 일 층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죠.
네, 어, 그쵸.
이 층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가는 길에 이렇게 또 등 준비되어 있고요.
아, 포인트 있고.
예, 여기가 이제 그럼 사 번 방이 되겠죠?
그쵸.
예, 사 번 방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사 번 방에다가 계단 올라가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근데 보세요. 편백나무가 이제 쫙 깔려 있어.
아.
사 번 방 들어오자마자 공기가 틀리잖아.
그쵸. 향이, 향이 달라요, 진짜.
예, 향이 틀리죠.
네.
어, 막 나가 계시는 게.
<laughs> 맞아요.
어, 향기가 틀려요.
네.
그래서 굳이 이 방은 자녀 방으로 쓸 필요는 없다.
그쵸.
예, 약간의 창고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또 장을 만들어 줬어요.
야, 이 뭐야?
예. 예, 장을 또 만들어 줬어요.
그러네.
예.
야, 뭐 하나 놓치질 않았다, 진짜.
그, 근데 정 진짜 대가구 아닌 이상은 여기 뭐 방으로 쓸 일은 없잖아요.
네. 거의, 거의 그러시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또 여기를 옷방으로 쓰세요 할 수도 없어. 왜냐?
맞아.
대용량 장이 지금 저기 방에 하나, 안방에 드레스룸, 이 방에 또 이게 붙박이장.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그럼 뭐 할 거야?
야, 여기는 진짜 어떻게 써야 될지 고민을 좀 하셔야 되겠어요.
여기는 그냥 저기 뭐야, 친구들 오면 재우면 됩니다.
음. 친구들.
<laughs> 근데 손님들 오면 이 방에서 재우면 돼요.
<laughs>
아, 좋은 방 줄 필요 뭐 있어요?
맞아요.
맨날 우리 집 와서 기생충처럼 기생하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뭐 손님들 방으로 주기엔 괜찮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알짜 창고식으로 쓰시는 걸 제가 강추를 드립니다.
그쵸. 네.
자, 이제 여기도 이렇게 이제 계단이 돼 있잖아요.
네.
타고 들어오세요. 와, 이제 편백나무로 올라가니까 향기가 틀립니다.
아,
향기가.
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봤는데, 오, 분위기 괜찮습니다.
음, 음. 어, 올라와요. 그냥 올라와.
오, 알겠습니다.
어, 끊지 말고. 자, 난간도 잘 돼 있고요.
네.
자, 여기 등, 계단 등도 끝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은 그냥 통입니다.
야.
통.
아, 이걸 말하는 거였군요.
예.
통, 완전 통이네, 진짜.
통. 응, 통인데요.
네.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수납장이야.
네. 네. 어, 그런가요? 오, 진짜네. <laughs> 아, 여기 또 공간이 또 안으로 또 있네요.
한번 열어봐요. 열어봐. 가갖고 한번 열어봐요.
오, 야, 이게, 야, 안으로 완전, 헤, 장난 아닙니다.
다 수납장이 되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내가 저 방을 보통 이제 뭐 드레스룸을 쓰시라고 추천을 드리잖아요.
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아, 그러네, 진짜.
네. 이게 이제 우리 집 통복층입니다.
자,
성인 자녀 혼자가 이 공간을 다 쓴다고 생각을 해봐요.
완전 좋죠?
네.
<laughs>
근데 보조 주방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후드까지.
그쵸. 후드까지 완벽합니다.
나 같으면 안 내려갈 것 같아.
저도 그래요.
내가 여기 살면.
그쵸.
그러니까 천장은 다 이제 편백나무로.
아, 이쁘다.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죠?
그쵸.
너무 좋. 그냥 광활하죠.
네, 광활합니다, 진짜.
근데 제가 또 화장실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층에.
음.
이쪽에. 일 인이 샤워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와, 여기 그냥 나 혼자 쓰고 싶다, 이 집.
그러니까 혼자서 만약에 자녀를 혼자 쓴다?
<laughs> 네.
거기서 샤워하고 용변 보시고 다 돼요.
아, 공간이 꽤 됐는데요. 꽤 넓어요, 진짜.
네, 다 되고. 이 공간에다 그냥 아무데나 침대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아무데나 뭐 책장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아무데나 원하는 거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 공간도 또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도 있고.
야, 뭐 공간이 이렇게 많아.
음. 제가 여기서부터 우리 거실 끝까지, 아니, 우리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거실 끝까지.
여기서부터 지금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 팔 미터예요.
네. 팔 미터요.
네.
야, 이거 굉장하는 겁니다. 이건 진짜.
야, 이걸 어떻게 쓸까요?
이거 진짜 어떻게 써야 될까요?
그러니까 방으로만 따지면 이것도 파이브 룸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집도 파이브 룸 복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방 하나 버려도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다.
그죠?
<laughs> 아, 쿨하게 버려도 괜찮다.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버리세요. 그냥 거기 그 손님들 재우시고, 네, 그러시면 되고.
어, 그쵸.
와, 명절 때 대가족 놀러 오면은 여기서 고스톱 치고 그냥 여기서 그냥 쭈르륵 자도 되겠다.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죠?
맞아. 진짜 그래도 된다.
네. 이 집이요, 파주의 포룸 가격이다.
네. 포룸 가격에 이런 복층을 가져갈 수 있다니 놀라울 뿐입니다, 진짜.
네. 진짜 놀랍죠?
그쵸.
그리고 개방감도 너무 좋아. 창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그 다음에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어.
하, 창. 와, 그러네. 창도 엄청 크네요.
수납 공간이 또 미쳤죠.
그쵸.
아, 그냥 행복합니다. 여기 서 있는 자체가.
여, 여기 진짜 어떻게 뭐 좋은 펜션에 놀러 온 느낌이다.
그죠?
네. 와, 좋다. 진짜.
펜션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여름휴가 오십시오.
네.
지내면 됩니다.
왜냐, 또 여름휴가 또 즐겁게 즐기시라고 저 이렇게 또 우리 또 왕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집이 또 장점이 뭔지 아세요?
이야. 어떤 거죠?
강화유리 펜스. 그래서 좀 더 멋있어 보입니다.
아. 와, 이거 배경도 죽이네요.
그쵸?
와.
저 운정신도시 가까워요. 또 운정신도시도 좋죠?
그쵸? 아, 너무 좋습니다.
가격이 근데 무지막지하게 저렴하다.
그쵸. 가격, 가격 들으시면 진짜 깜짝 놀라십니다.
수도도 빼놨다.
그쵸. 와, 수정까지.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테라스조차도 완벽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차피 테라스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크기가 요만하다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파주의 포룸 가격으로 이렇게 넓은 복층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마지막 한 세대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빨리 전화 주셔야죠.
맞습니다. 빨리 전화 오셔서 딴 거 볼 필요도 없습니다. 요거 갖고 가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자신 있는 집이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빠르게 전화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더 이렇게 알짜배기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